이곳은 한때 대학생과 청춘의 상징이었던 거리입니다. 밤낮 할 거 없이 대학생들이 넘쳐났었는데요. 유명 프랜차이즈들이 길을 따라 이어져 있었고 좁은 골목조차도 사람이 꽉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랬던 이곳은 사람들의 발길이 끊어져 오랫동안 거리를 지켜온 가게들마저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바로 서울에서 가장 빠르게 망하고 있다는 신촌이죠. 과연 이곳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한때 신촌역 2번 출구는 대표적인 만남의 장소였습니다. 투썸플레이스 1호점을 비롯해 크리스피크림 도넛 등 유명 프랜차이즈들이 자리 잡고 있어 복잡한 인파 속에서 약속 잡기 가장 좋은 장소였죠. 그러나 신촌의 랜드마크 중 하나였던 투썸플레이스 1호점은 2023년 12월에 문을 닫았고 크리스피크림 도넛도 2017년에 철수한 상태입니다. 인근 주민들에게 터줏대감으로 불리던 맥도날드와 롯데리아까지 잇따라 사라졌습니다. 대기업에서 운영하는 프랜차이즈조차 사라진 거리에서 소규모 자영업자들이 버티기란 더욱 힘들었습니다. 골목까지 들어차 있던 음식점과 술집들도 하나둘 자취를 감췄습니다. 신촌의 중심이라 불리던 연세로 대로변조차 운영 중인 가게보다 임대 문의가 걸린 가게를 찾는 게 더 쉬운데요. 수치로 보면 심각성은 더욱 뚜렷하게 보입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2023년 신촌이대 지역 소규모 상가의 공실률은 22%로 서울 전체 평균인 5.6%보다 약 4배나 높았습니다. 상권이 빠르게 비어가고 있다는 뜻이죠. 이처럼 지금은 텅 비어 있는 거리지만 한때 이곳은 서울에서 가장 뜨거운 상권 중 하나였습니다. 2호선 신촌역과 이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연세대, 서강대, 이화여대 등 대학교들이 위치해 있으니 손님 발길이 끊길 일은 없었죠. 저녁 7시만 되면 노점 불빛이 켜졌고 대학가라는 말은 곧 신촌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인기 있던 브랜드는 신촌의 점포를 확충했고 술집, 옷가게, 화장품, 로드샵 등도 신촌에서만은 밤늦게까지 영업을 이어갔습니다. 주중엔 대학생들로, 주말엔 서울 곳곳에서 몰려든 사람들로 늘 붐비는 거리였죠. 이처럼 오히려 비는 곳을 찾기 힘들던 신촌은 왜 공실 무덤이 된 걸까요? 이 몰락의 시점은 소비자의 부재입니다. 신촌 상가의 중심 소비자였던 대학생들은 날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지역이 가장 활발했던 2000년대 초반부터 2010년대까지 전국 대학 신입생 수는 20만 명 수준이었지만 2020년대 들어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인구수가 줄어들며 당연히 학생 수도 줄어들었습니다. 처음엔 지방 대학만의 문제처럼 보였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서울 경기권 대학들까지 영향을 받기 시작했죠. 심지어는 입학 후 자퇴율도 높아지며 일부 학과는 정원 미달이 되기도 했는데요. 여기에 더해 취업 준비 과정도 길어지며 휴학으로 빠지는 인구도 늘어나는 중입니다.
가뜩이나 줄어든 학생 수는 연세대가 국제 캠퍼스 의무 수업제를 시행하며 더 심각해졌습니다. 연세대는 2014년부터 신입생들이 인천 송도에 있는 국제 캠퍼스에서 1년간 의무적으로 수업을 시행하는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일부 학과를 제외하면 신입생들은 신촌에 발을 디딜 이유가 없는 셈입니다. 이전까지는 개강 시즌이면 신입생들로 북적이던 가게들조차 이제는 그 흐름이 끊긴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나마 기대를 해볼 만한 타 학년과 다른 학교 학생들조차 코로나19 비대면 수업이 일상화되며 모두 빠져나갔습니다. 코로나가 끝났지만 일부 학과나 수업은 더 효율적인 방식으로 여전히 온라인 수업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겹치며 자연스럽게 학생들은 학교 앞에서 밥 먹고 카페 가고 약속을 잡는 일상 자체가 줄어든 겁니다. 신촌은 여전히 서울 도심 한복판에 있지만 이제는 대학생들의 일상과는 거리가 먼 곳이 돼버렸습니다. 물론 문제는 단지 사람이 없다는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화장품이나 의류 로드샵, 그리고 음식점과 술집으로 이루어진 신촌의 메인 상권은 지금의 소비 트렌드와는 잘 맞지 않습니다. MZ세대 소비자는 물론 일반 소비자들도 이제 오프라인에서 직접 쇼핑하는 방식보다는 스마트폰으로 고르고 주문하는 방식이 더 익숙해졌습니다. 신촌은 특히 서울 중심부에 위치해 있는 만큼 쿠팡이나 컬리는 물론 배달의 민족에서도 원하는 물건을 바로 주문할 수 있습니다. 구태여 신촌 상가로 나가지 않아도 충분히 집에서 편안하게 쇼핑이 가능한 거죠. 이전과는 소비 트렌드 자체가 바뀐 겁니다. 그렇다고 신촌 상가가 MZ세대가 선호하는 체험이나 SNS 인증에 적합한 곳도 아니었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새로운 경험을 하거나 SNS에 올릴 수 있는 공간을 더 선호하지만 신촌은 여전히 어디서나 볼 수 있는 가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가 떠나도 신촌 상가의 임대료는 여전히 과거 전성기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프랜차이즈가 철수하고 학생들이 떠나가도 건물주들은 임대료를 쉽게 내리지 않았습니다. 임대료 인하보다는 공실을 택하겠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오히려 일부 구간은 지난해 다시 임대료를 올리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상가 임대료는 자산 평가 기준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임대료가 높을수록 건물의 매매가와 대출 가능 한도도 올라가는 구조인데요. 그만큼 건물주는 임차인이 없어도 공실이어도 가격을 쉽게 낮추지 않는 겁니다. 구조적으로 임대료는 올리긴 쉬워도 내리기는 어렵다는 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2018년 이후 개정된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따르면 한번 임대 계약을 체결하면 세입자는 최대 10년간 보호되고 그동안 임대료 인상은 연 5% 이내로 제한됩니다. 즉 처음 계약할 때 임대료를 크게 낮춘다면 향후 10년 동안 그 가격에서 크게 벗어나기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 신촌 상가의 메인 구역 중 한 건물은 몇 년째 4층짜리 건물을 통으로 비워두기도 했습니다. 이런 구조에서 가장 피해를 본 건 자영업자였습니다. 하루가 빠르게 줄어드는 손님들을 감당하기도 벅찬 상황에서 임대료는 낮아지기는커녕 높은 수준을 유지하니 더 이상 가게 운영을 하기 어려워진 겁니다. 결국 새롭게 들어오는 가게는 없고 나가는 가게만 생기니 공실은 점점 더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근에 거주하는 주민들조차 신촌 상가를 찾더라도 공실뿐이니 발걸음을 돌리게 되는 게 당연해 보이네요. 신촌을 떠난 소비자들은 다른 곳으로 몰렸습니다. 바로 신촌과 가까운 홍대 합정 상권이었습니다. 특히 홍대는 과거 신촌을 떠올리게 하듯 아기자기한 상점들과 클럽, 이국적인 공간들이 몰리며 젊은 소비자들을 빠르게 흡수했습니다. 이어진 연남동도 골목 감성이라는 뚜렷한 개성을 내세우며 빠르게 성장했는데요. 홍대와 연남동은 과거 전성기의 신촌을 넘어 외국인들에게도 서울을 방문하면 꼭 가봐야 하는 필수 코스로 자리매김까지 했습니다. 합정 상권 역시 기존에 있던 술집들을 중심으로 라이프스타일 편집 매장과 카페 거리를 확장하며 복합 상권으로 성장했습니다. 무엇보다 홍대와 합정은 MZ세대의 소비 트렌드를 빠르게 흡수하며 새로운 체험과 공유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거리의 스토리를 만들었죠. MZ세대 사이에서 완전히 핫플로 자리 잡은 셈이죠. 반면 신촌은 이제 홍대 합정의 옆 동네로 전락했죠. 그렇다면 신촌 인근의 모든 상권들이 다 살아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이대 앞 상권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신촌에서 도보 이동이 가능한 이대 앞 상권은 신촌보다 더 빠르고 심각하게 무너졌습니다. 이대 정문 앞 골목은 맞춤 정장점과 수입 의류점, 수제 액세서리 매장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아예 서울시는 2013년 이대 앞을 의류 및 이미용 중심거리로 특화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혀 다른 모습인데요. 2024년 기준 이대호길 초입에 있는 대형 상가 5개 중 5개가 모두 공실. 그나마 이대 앞을 꾸준히 찾던 중국인 관광객들조차 발길을 끄는 상황입니다. 일부 건물주들은 아예 방향을 틀어 상가 건물을 오피스텔로 전환하기도 했습니다. 실제 최근 5년간 이대역 인근에만 10개 이상의 오피스텔 단지가 신축되었고 전체 세대수는 6천 세대를 넘어섰습니다. 사실상 쇼핑거리로서의 기능은 사라지고 이젠 고층 원룸촌으로만 남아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이대 상권의 몰락은 신촌 상권에게는 경각심을 불러왔습니다. 지자체와 지역 상권, 민간 사업자들이 신촌 회복을 위한 노력을 이어가게 한 겁니다.
가장 큰 성과 중 하나는 2014년부터 이어져 온 버스 외 차량 진입 제한 대중교통 전용 지구를 해제시킨 겁니다. 당시에는 보행자 안전을 위해 마련된 조치였지만 현재는 오히려 상권을 죽이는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는 정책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소폭이긴 하지만 해당 정책 해지 이후 유플렉스 앞은 2.5% 정도 유동인구가 늘어나기도 했죠. 임대료도 서서히 낮추고 있습니다. 지난해와 올해 1분기 임대 가격 지수를 비교해보면 98.6에서 98.2로 하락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건물주들이 쉽게 임대료를 내릴 수 없는 상황임을 감안한다면 임대료 인하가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변화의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대문구 역시 신촌 전체를 다시 설계하는 신촌 마스터 플랜을 발표했습니다. 서대문구는 연세로 일대 지구단위 계획 정비, 연세대 현대백화점 등 주요 기관 부설 주차장 공유 추진, 서울 대표 K골목 브랜드화를 위한 로컬 상권 재구성 사업에도 적극 나서겠다는 뜻을 밝히기도 했죠. 하지만 이런 노력이 진짜 빛을 내려면 지금 소비자가 뭘 원하는지, 지금 세대가 어떤 가치를 찾는지부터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공실을 줄이고 매출을 올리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라 다시 한번 이 거리를 걷고 싶은 이유를 만들어야만 하는 거죠. 지금 신촌의 거리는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